전국 신천지 12지파 청년들에게 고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의 양심이고 중추요 희망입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여러분들의 역할과 희생이 없었다면 그 시대는 미래가 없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대 그 암울했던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많은 청년들이 조국의 아픈 현실을 통감하고 저항하여 나라와 겨레의 고통을 해방시키고자 때로는 고뇌하고 때로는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습니까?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는 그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억하고 늘 빚진 자의 마음으로 가슴에 새겨야 한다고 봅니다. 지금 온 나라가 사이비 이단들의 만행으로 인하여 연일 매스컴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역시 종교계의 암흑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럴 때 우리 청년들은 어디서 무엇을 하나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고뇌하고 저항하며 아파하나요? 아니면 아예 관심조차 없으신가요? 어느 시대든 꼭 선구자는 나왔습니다. 그 소수의 개인 희생을 통하여 시대는 변화하고 지금의 우리가 누리는 것을 누립니다. 우리 청년들은 지금 인생에서 제일 아름다운 시기라고 봅니다. 때묻고 위선적인 기성세대와는 달라야 하겠죠. 그들의 자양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순수하고 세상을 이해타산 없이 바로 볼 수 있는 지혜와 안목과 그리고 목소리를 발하여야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한 나라의 지도자라면 그 백성들에게 공부하지 마라, 책 보지 마라, 방송 보지 마라, 부모에게 순종하지 말고 오직 국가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라고 지시하겠습니까? 후일 자식들에게 떳떳한 어른이 되어야겠죠. 마태복음 13장에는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기 위해 단으로 묶는다고 하였습니다. 곡식은 모아 곡간에 넣지요. 여러분들은 이 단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셨나요? 단이 눈에 보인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의 단에 묶는 곳이 어디라고 생각하나요? 마태복음 8장 12절에 나라의 본자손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초림에 이런 일이 있었나요?
바깥 교회에서 혼인잔치가 있나요? 혼인잔치집에서 주인이 양과 염소를 가르고 예복 입지 않은 자는 쫓겨나고 울며 이를 갈미 있지요. 곧 주인께서 오셔서 단에 묶인 가라지를 불살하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의 제일 똑똑한 집단이 아닙니까? 왜 그들의 종이 되어 시키는 대로 눈 감고 입 닫고 침묵하나요? 왜 그들의 거짓말 틀린 교리에 단에 묶여 하나님을 등한시하나요? 왜 그들과 하나 되나요? 처음에는 그들이 단에 묶었지만 이제는 본인 스스로 자신을 단에 묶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 신앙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신행, 즉 먼저 알고 그래서 믿고 그 믿은 대로 행해야 옳은 신앙을 하는 것입니다. 이 순서가 바뀌면 지금 여러분처럼 되는 것입니다. 신천지 교리에 자신 있다면 왜 못 보게 하고 못 듣게 하나요? 선악과라는 핑계로. 여러분을 가르치는 자들에게 당당하게 물어보세요. 제명당하는 걸 두려워 마세요. 사단에게 제명당하는 것이 두려워 굴종합니까? 저희 두 사람은 답을 가지고 왔습니다. 배도자, 멸망자, 사단마귀 이만희의 단에서 뛰쳐나오십시오. 여러분은 그놈보다 몇백 배는 나은 존재입니다. 우리에게 연락하세요. 010-3825-2626. 마태복음 24장 16절 도망하여야 하는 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모님의 애타하는 모습을 보십시오.